안녕하세요. 문제가 있을 때 길을 찾는 남자 문길남입니다. 진짜 정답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laughs> 항상 인생 살아가면서 우리는 정답을 모르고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말 정답은 무엇일까요? 진짜 무엇일까요? 여러분, 오늘 이 시간 각자 스스로에게 자문하는 소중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은 보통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부동산이고 두 번째는 주식입니다. 근데 저는 지금 사 차 산업에 접어들어서 저는 세 번째 플랫폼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플랫폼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좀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가정 안에 숨어있는 엄청난 재산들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보통 가정의 재산은 부동산으로만 생각하죠. 부동산, 차, 이 정도만 생각하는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태어나서부터 죽을 때까지 끝도 없이 쓰는 엄청난 재산들이 엄청나게 지금 많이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좀 인사이트를 얻었으면 좋겠고요. 그거는 결국은 마르지 않는 금액입니다. 우리가 마르지 않는 금액이 있고요. 돈을 쓰면서 돈을 버는 시스템이 있다는 것이죠. 근데 대부분의 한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다 이, 이런 것들이 이해를 못하고 있습니다. 안타까운 노릇이죠. 예전에 천팔백사십칠 년경에 미국의 골드러시가 있었습니다. 캘리포니아주, 특히 샌프란시스코 근처에서 있었는데 금이 발견됐다는 소문이 남을 해서 수많은 젊은이들이 말을 타고 배를 타고 캘리포니아, 특히 샌프란시스코 쪽으로 다 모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천팔백사십칠 년경에는 약 이십오만 명 정도가 젊은이들이 모였습니다. 다 일확천금을 꿈꾸면서 갔죠. 그런데 특히 샌프란시스코 신문 같은 경우는 일면에 어, 금이 발견됐다고, 어느 지역에서 금이 발견됐다고 그러면 그 젊은 뭐 기사들, 일하는 분들 모두가 <laughs> 금캐로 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신문을 찍을 수 없었기 때문에 폐간을 했다고 합니다. 문을 닫았다고 합니다. 또 각 상점에서는, 어, 금을, 젊은이들이 금을 캐러 가기 위해서 다, 어, 가기 때문에 이, 임금을 두세 배 준다 하더라도 다 <laughs> 갔답니다. 그리고 샌프란시스코가 그 항구 도시였잖아요. 항구 도시인데도 불구하고 배들이 별로 움직이지도 않고 그랬답니다. 하지만 그분들이 다 일확천금을 꿈꾸고 다녔지만 결국은 이, 삼 년 지나고 난 다음에는 그 중에 일 퍼센트도 아닌 영 점 영일 퍼센트 정도가 금 찾았지 나머지는 다 힘들고 피폐된 몸으로 다, 다 철수하게 되는 거죠. 그 중에서 정말로 기회가, 기회를 보고 성공한 사람은 누구냐? 거기에 입구에 또는 근처에 거기서 상점을 열, 열어서 꽃갱이, 자루, 그리고 뭐 신발, 삽, 커피, 수건 이런 거 판 사람들이죠. 그분들이 필요로 한 거를 이렇게 적정한 가격에 대어줌으로 해서 생각지도 않은 사람들이 모이면서 그, 그분들이 진짜 부자가 된 것이죠. 일확천금을 꿈꾸며 거기로 간 사람들은 결국은 다 파산을 하고, 정말 적정한 가격에 이래 유통한 사람들은 정말 일확천금을 얻은 것이죠. 좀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그렇듯이 정말로 내 금액을 타인에게 빼앗기지 않는 그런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 지혜를 가진 사람을 프로수머라 그러고요. 저, 그, 그런 프로수머는 이런 기업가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각자 유통의 경로에서 각자 갈로 안에 있는 것을 제거해야 됩니다. 각자, 각 가정마다 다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 가정마다 우리 가정에서는 진짜 유통의 경로에서 무엇을 제거하는 것이 좋을까 각자 생각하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미 다가올 미래에 대한 대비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시금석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예전에 어, 이집트에 아플리 쪽에 왕립 도서관이 있었습니다. 아, 알렉산드리아네요. 알렉산드리아 쪽에 왕립 도서관이 있었는데 침략자들에 의해 가지고 다 불타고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때 노사서가 있었는데 노사서가 진짜 울면서 거기를 잿더미를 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서 하다 보니까 며칠간 정리하다 보니까 밑에 오광처럼 항아리가 생겼는데 그 안에 책이 한 개 있었습니다. 그거를 보재기를 사서 집에 갖고 와서 읽어보니까 시금석의 비밀이 있는데 그 시금석의 비밀은 뭔가 하면 이 시금석은 일반 돌에 대면 금으로 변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돌이 어디에 있나 하면 지중해 흑곡 해변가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비밀 한 개가 뭔가 하면 그 시금석은 손에 쥐면 따뜻하다는 것이죠. 그래가 이, 이 노인이 정말 내 인생도 이제 폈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그 흑곡에 갔습니다. 가가지고 한 보름 정도만 하면 이거 찾을 수 있겠다. 그래서 계속 어, 자갈을 들고 차가우면 다 바다에 던지고 바다에 던지고 하면서 이렇게 좁혀갔습니다. 그래 한 이, 삼 일만 하면 이제 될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주우면서 계속 하는데 한 번, 한 번은 줍고 던졌는데 바다에 던졌는데 보니까 생각하니까 따뜻한 시금석이었는 거죠. 정말 저희들도 그런 일들이 있지 않을까. 정말 우리, 우리한테 시금석 같은 그런 기회가 있는데 우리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기회를 놓치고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사 차 산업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사 차 산업의 핵심은 노동의 종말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이 사 차 산업의 시대에 어떻게 우리가 살아야 될까? 그거를 생각해야 되고, 내 카라쿠페 당토지기하라는 말 들어보셨죠? 네이버, 카카오, 쿠팡, 배달의 민족, 당근, 이런 기업들이 지금 요즘 젊은이들이 선호하는 기업입니다. 대기업이 아닙니다. 그렇듯이 결국은 이 기업들이 뭡니까? 전부 플랫폼 기업입니다. 사 차 산업, 오 차 산업에 할 때 결국은 영 점 영일 퍼센트의 상위권에 있는 사람은 무엇입니까? 다 플랫폼이잖아요. 그러면 이 세계적으로도 그렇고 저희 나라에도 그렇고 플랫폼을 유일하게 소비자한테 오픈한 회사가 있거든요. 우리의 각자들은 나름대로 개인의 플랫폼을 가지기 위해서 이런 오픈한 회사들하고 조인하는 것도 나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하나의 좋은 팁입니다. 결국은 미래는 스스로 만들고 디자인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디자인을 잘하고 만들고 하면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그 삶은 풍성한 삶을 되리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개인적으로 대형건설사에서 지금 부사장을 하고 지금 자문역을 맡고 있습니다만은, 이 자문역이 맞으면 저도 중견회사에 뭐 임원으로 가든지 아니면 컨설턴트를 하든지 아니면 개인 사업을 하든지 아니면 신축 건물 사업을 하든지 아니면 제가 또 기술사 건축 토목 안전도 갖고 있고 나름대로 기술력이 좋은 경험이 많기 때문에 또 감리를 하든지 이래 합니다. 거기에 알파 또 할 게 뭔가 제가 보기에는 플랫폼을 또 구축해야 되는 것이죠. 근데 위에 있는 중견기업 씨이오를 하든 컨설턴트 개인 사업을 하든 신축을 하든 감리를 하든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앞으로 한 십 년 정도 더 하면 나이 때문에 더 이상 하기 쉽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플랫폼은 평생 할 수 있는 일이다. 그렇기 때문에 비전이 있는 것이 무엇이냐? 그거는 각자 여러분 생각에 맡깁니다. 결국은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은 지금 사 차 산업에서 부자가 가장 쉽게 될 수 있는 방법은 저 예전에는 부동산 주식이었지만 지금은 플랫폼과 주식과 부동산이다. 저는 오늘 이렇게 결론을 내고 싶습니다. 결국은 저희들에게는 지금 기회가 있고 좋은 기회가 있습니다. 이 기회를 잡는 사람은 시금석을 잡는 것이고 이 기회를 놓치는 사람은 시금석을 바다로 그냥 던지는 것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제가 간단하게 플랫폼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공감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인사이트를 각자 얻어서 좋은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